증산도는 지나온 과거 이런 세상 문화하고 달라서 앞으로는 새 세상 문화를 맞이하는 거란 말이야. 이제 개벽 세상을 맞이하는데 동학에서 이미 놀라운 소식을 했어. 호천궁궐 상제님을 네가 어찌 아냐? 너도 역사 다 뺏긴 대한의 자식이고 나도 그런 인생을 살아서 상제님께 도통받는 그날도 혼을 났다. 여부지 상제, 너는 어찌 상제를 모른단 말이냐? 지금 동양 사람들이 이제는 지구촌 세상이 열려가지고 서양에도 가요, 아프리카도 가요, 미국도 가요. 가서 보면 옛날 고성 성당을 가. 응? 그 잘 지어놓은 엄청난 아주 그런 우용을 잘하는 성당을 가봐. 그 성당 속에서 서양을 배워. 서양 사람들은 동양에 와서 이런 사찰을 봐. 중국 북경에 가면 어디를 가? 천단공을 또 많이 가요. 그럼 뭘 보는 거야? 서양이 동양, 동양이 서양을 배우는 거거든. 그러면은 문화의 근본, 그 중심 주제가 뭐냐? 인류가 기도, 수행을 통해서 깨달은 가장 높이 성스럽게 봤던 바로 그 깨달음의 문화의 중심 주제가 뭐냐? 그게 중국 천단공원에 있어요. 그럼 천단공원에 보면 뭐가 있어? 3단으로 이렇게 둥근 원으로 이렇게 싸져 있고 그 중심에 보면은 바로 무엇을 상징하는 돌이 있다고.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상징하는 돌이다. 이걸 천심석이라고 그래. 우리들의 마음의 근원, 너의 마음의 근원, 이 우주의 진리의 근본, 영원한 근본, 그것이 하나님의 심장, 천심, heavenly heart, 하나님의 심장. 많은 사람들이 뭔가 가슴으로 느끼면서 저 중심에 올라서서 미소를 지으면서 서로 사진을 찍거든. 뭔가 내가 중심 위에 있다. 이 세상 관조하는 그런 높은 사람, 성스러운 사람이 된 그런 심정이 잠시 돼가지고 저 위에서 즐겁게 좌우 위아래를 보면서 사진을 찍어요. 옆에 기념관을 가보면 뭐가 있는 거야? 바로 이 문화의 그 주인공이 있어요. 바로 호천상제, 황천상제 이렇게 붙여놨거든. 황금으로 황천상제님이다. 저 거룩하신 위대하신 큰 하늘의 천상 하나님. 천상의 하나님 뜻이 한자로 상제거든. 하나님 제자. 근데 그 원형이 원래는 저 동북방에, 이건 북경 천신단이고 천단이고, 자 5500년 전에 우화량 천신단이 있어. 러시아 역사의 그런 우크라이나 가보면은 5500년 전에 똑같은 3층으로 돼 있고 그 중심 저 위에서 이 대우주의 진리의 주인을 모신 천신단이 있어요. 이거보다도 훨씬 더 오래된 우리가 중동 땅, 지금 서양 문명의 근원 슈메르, 기독교 문명 근원 슈메르, 바로 위에 있는 이란을 가보면은 이란의 중심 이곳을 가봐라. 이란 문화 역사의 압축이 이곳에 있다. 유목 문화의 상인들이 만났던 중심 시장터가 바로 이곳이다. 카샨. 이 카샨을 가보면은 바로 시알크라는 유명한 천신단이 있는데 그 사람들 말로 이제 지구랏이거든. 여기는 7500년이야. 8000년 전에 이곳에 주민들이 살았다는 거야. 그래서 이걸 공중 촬영을 이제 가서 했는데 가서 보면 이게 어마어마해요. 수만 평. 이게 남쪽 사원이 있고 사당 천신단이 있고 북쪽 천신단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그 후대에 많은 그 유물이 나와가지고 그 원방각으로 이루어진 뭐 그런 여러 가지 그릇도 나오고 그랬어요. 그래 불란서 학자가 이제 저게 근 한 80년, 90년 전에 발굴을 해가지고 거기 나온 많은 유물을 이제 불란서 왕궁 박물관 거기에 갖다 놨는데 지금 인류 역사가 거의 한 8, 9천 년 전에 이런 천신단 문화가 나오는 거야. 그 문화가 우리 한국의 역사에서 한 번도 끊어지지 않고 지속이 되는 거야. 마지막 왕조 우리가 고종 황제가 직접 복원을 한 그 황궁 있잖아. 황궁. 지금 이건 다 일제가 이제 파괴해서 없어졌지만은 지금 조선호텔 옆에 남아있는 원구단이 있단 말이야. 거기 보면은 호천상제님, 옥황상제님, 상제님을 모셨는데 지구촌 사람들이 동서양의 깨달음의 주제 근본은 바로 천신단이다, 제천단이다. 여기를 한국에 오는 수백만 명 1년에 이런 그 관광객들이 1%도 안 가요. 실제로는 뭐야, 한국 사람도 그렇고 0.1%도 안 가. 뭐 그런 곳이 있는지도 몰라. 왜 그러냐? 우리 역사 문화의 근본을 시원 문화, 뿌리 문화, 그 모체 문화가 완전 파괴됐다 이거야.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한국 역사 문화의 바로 그 중심 좌표에 있는 우리 도생들이, 증산도 도생들이 깊은 밤에 잠을 못 이루고 있는 그 심정이 뭐냐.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치유하려면은 우리 모두의 잃어버린 역사 문화, 그것을 치유함으로써 우리가 다 함께 진정한 한국인으로서 한국의 문화품으로서 이렇게 돌아올 수 있는 것이다.
동서양 성인과 수많은 사람들이 가장 높이 성스럽게 받던 깨달음 문화의 중심 주제이며 동서양 인류의 공통 원형 문화는 상제 문화, 하느님 문화, 즉 하느님을 모셨던 제천 문화였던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하느님을 모시는 제천 문화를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곳 중에 하나의 유물이 유적이 중국의 북경천단공원입니다.
북경 천단공원은 1420년 지금 자금성과 동시에 완공된 제단으로 명청시대 황제가 상제님께 천제를 올리던 곳입니다. 북경 천단공원은 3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천단 중심에 있는 둥근 돌을 하나님의 마음을 상징하는 돌로서 천심석이라 부릅니다. 천심은 하늘의 중심, 하느님의 마음을 의미하지요. 명청대의 수많은 황제가 풍년을 기원하던 천단 기년전에는 기도의 대상, 문화의 주인공인 호천상제, 황천상제를 모셔놓고 있습니다. 상제 문화의 대표적인 의식이 바로 제천 문화로서 하늘의 상제님께 올리는 제례라 하여 천제라고 합니다. 그런데 북경 천신단의 상제님께 천제를 올렸던 제천 문화가 중국만의 고유한 문화가 아니라 천신단 원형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하량 천신단으로 5500년 전의 홍산 문화입니다. 총묘단을 인류의 정신문화를 가능하게 하는 3요소라고 하는데 고대 국가의 깃털인 총, 묘, 단이 모두 나타나는 홍산 문화는 신석기 문화에서는 볼 수 없는 전혀 새로운 제천 문화로서 그 주인공은 5500년 전의 배달 동이족 한민족입니다. 또한 동북아의 제천 문화를 넘어 인류 역사에서 8, 9천 년 전에 하나님을 모시는 제천 문화 천신단 유적이 지구촌 곳곳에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원형 제단도 우하량 3층 제단과 똑같은 구조로 대우주의 진리의 주인을 모시는 천신단입니다. 또한 그보다 훨씬 오래된 슈메르 문명의 중심이었던 이란 시알크에는 지구랏이 있는데요. 이란 문화 역사가 압축된 카샨과 시알크란 천신단은 무려 7500년 전의 천신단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상제님을 모시는 천신단 문화가 한국 역사에서는 한 번도 끊어지지 않고 지속되어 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강화도 말이산 참성단은 초대 단군 왕금께서 직접 맹하시어 단을 쌓고 천제를 올리신 곳입니다. 상제 문화의 핵과 같은 곳으로 역대 제왕들뿐만 아니라 퇴계 이황과 율곡 이도 국가의 안녕과 평화를 위해 참성단에서 제를 올렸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또한 근대사에서는 조선의 황제 고종은 1897년 원구단을 지어 상제임전에 천제를 봉행하고 대한제국을 선포를 하였습니다. 원구단은 일제가 파괴해서 지금은 없어졌지만 조선호텔 후원에 가면 황궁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원구단의 황궁우의 중심에는 옥황 상제님 신위가 모셔져 있습니다. 고종 황제가 천제를 올린 대상은 바로 상제님이십니다. 지금도 황궁우에 모셔져 있는 상제님의 신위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민족의 시원인 배달국 시대의 천신당과 한민족의 역사 속에서 제천 문화의 추억이 살아있는 성지 강화도 말이산 제천단에서부터 원구단까지 한민족의 역사 속에서 상제님을 모시는 천신단 문화는 면면이 이어져 왔습니다. 이처럼 상제님을 모시는 천신단 문화가 엄연히 역사 속에서 존재해 왔는데 우리는 잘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이유는 우리 역사 문화의 근본, 시원 문화, 뿌리 문화, 모체 문화가 완전히 파괴되어 진실이 왜곡되었고 알 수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간단하게 살펴보았지만 동서 인류의 문화의 핵심, 깨달음의 중심에는 천신단, 즉 상제님을 모시는 제천 문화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